손. 옳지. 하이파이브. 옳지. 자, 뿌이. 응? 자, 코. 멜자 뽀뽀. 옳지. 빵야. 세상에, 빵야를 했어. 빵야, 빵야. 어구, 똑똑이. 너무 귀여워.
필자의 개인기가 폭발한 이유는 바로 펫츠몽의 미니 트릿. 진짜 뜯자마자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 있죠. 알갱이가 작아서 한 번에 여러 개 줘도 부담이 없고,
미니트릿이라서 아니, 잠깐만.
열빙어는 통통한 게 제가 봐도 입맛이 싹 돌더라고요. 잠깐 필자 먹방 보고 가실게요. 사실 필자 입맛 까다로운 거 아는 사람들은 다 알거든요. 그럼 필자도 잘 먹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제품 정보는 캡션이나 댓글로 달아둘게요.